FIRE를 하시기 전에 절약과 투자의 그 단계에서 월급 받으신 것 중에 몇 퍼센트 정도 저축을 하셨는지, 그리고 투자 수익률은 매년 몇 퍼센트를 잡으셨는지 궁금해요.
네. 네. 제가 이제 2009 년에 입사를 했는데 이제 그때부터 2012 년까지는 제가 월 30만 원으로 살았고요. 예.
음,
그리고 인제 2012년 첫 해외 근무를 갔는데 고때부터 한 2015 년까지 그러니까 연 500, 아니 그러니까 월 500 유로, 500 유로면은 당시 한 70만 원 정도였어요. 지금은 원화가 떨어져서 좀 더 가치가 높아졌지만 고 정도로 살았고요.
네, 네,
그러니까 한마디로 인제 그 수입의 한 90% 정도는 저축을 했다라고 봐야죠. 나머지 10%로 산 건데 뭐 일단 그렇게 모아 놓으면 종잣돈이 생기니까 돈을 불리기가 좀 편해지죠, 아무래도. 네. 그쵸.
네.
그렇게 한 6년 살았던 것 같아요. 6년. 예.
그건 부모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건가요? 그렇게 사회초년생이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.
부모님은 제 경제 부모님은 제 경제 상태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으셔 가지고 예. 아 물론 이제 대충 제가 뭐 하고 그런 건 다시 알지만 네.
그 로버트 기요사키가 그렇게 하라고 얘기한 건가요?
아니요. 그 로버트 기요사키는 인제 사실은 인제 오히려 부채를 일으켜 가지고 부동산을 산다든지 사업 쪽을 권하셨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아무 능력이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, 지금도 별로 없지만 능력이.
네.
그래서 이제 그거를 할 수가 없었어요, 제가. 예, 그쵸.
어,
그러니까 제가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직장에 들어갔고 이제 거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월급을 최대한 안 쓰고 그걸 모아 가지고 투자하는 거, 그거였죠.
네.
네.
야, 근데 월급 90% 저축은 거의 여러분 들어보기 힘드십니다.
네. 아 근데 부모님 댁에 살았죠, 그때. 예. 예, 빚내 붙었죠, 당연히. 부모님 댁에서.
당연히 그랬으니까 가능했겠죠.
<laughs> 그렇죠. 그죠, 그죠.
<laughs>
네네.